엄마! 숨겨놓은 돈 있는 거 다 알아요. 이번만 도와달라니까요.
더 이상 줄 돈이 없단다. 이제 정말 끝이야.
엄마, 왜 이렇게 냉정해요? 도와줄 돈 있잖아요.
내 전 재산을 네 도박 때문에 모두 날려야겠니? 제발 정신 차리고 똑바로 좀 살아.
오늘은 서울에 사는 김영순 할머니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정말 충격적이고 가슴 아픈 내용인데요. 할머니께서는 평생 모은 재산을 자식에게 맡겼지만 자식은 도박에 빠져 모든 돈을 탕진했다고 합니다. 할머니의 사연을 들어보시고 많은 응원의 메시지와 조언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75살 김영순이라고 합니다. 제 인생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지금도 제 서랍에는 젊은 시절의 사진이 몇 장 남아있답니다. 그중 하나를 꺼내보니 남편과 함께 두 아이를 안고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 있어요. 그 시절 우리 가족은 시골 마을에서 행복하게 살았죠. 남편은 키가 크고 듬직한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매일 새벽부터 일어나 농사를 지었죠. 남편은 밭일을, 저는 집안일과 아이들을 돌보는 일을 맡았어요. 큰딸과 작은 아들이 아직 어렸을 때였죠. 그 시절 우리 아이들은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큰딸은 늘 웃는 얼굴로 우리에게 기쁨을 줬고 작은 아들은 장난꾸러기였지만 한없이 귀여웠어요. 우리 가족은 그렇게 함께 밭에서 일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맛있는 식사를 나누며 하루의 피로를 풀었어요. 남편은 밥을 먹을 때마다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라며 저와 아이들을 격려해주곤 했죠. 그때는 정말 행복했어요. 돈은 부족했지만 마음만큼은 풍요로웠습니다. 기억에 남는 한여름날, 큰딸과 작은아들이 처음으로 학교에 입학한 날이었어요. 두 아이 모두 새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가는 것이 무척 설레었던 모양이에요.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아이들에게 도시락을 싸주었죠. 작은 아들은 도시락통을 들고 기뻐하며 엄마, 오늘 친구들에게 자랑할 거야 라고 했어요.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들은 도시락을 다 먹고 빈 도시락통을 들고 집에 왔어요. 저는 아이들에게 오늘 학교 어땠니? 라고 물었죠. 큰딸은 새 친구들이랑 많이 놀았어요 라며 환하게 웃었어요. 작은 아들은 선생님이 칭찬해줬어요 라며 뿌듯한 표정을 지었죠. 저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뿌듯했어요. 저녁 식사 시간에 남편과 함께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웃고 떠들었죠. 남편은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며 저를 안아주었어요. 그때는 정말 평화롭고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가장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이들이 청소년이 되면서 우리 가족의 일상도 조금씩 변해갔어요. 큰딸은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공부에 열심히 매달렸고 작은 아들은 학교에서 운동을 좋아했어요. 저는 아이들이 잘 자라주는 것이 고마워서 더 열심히 일했죠. 남편도 여전히 밭에서 힘든 일을 하며 우리 가족을 위해 애썼어요. 한 번은 작은 아들이 축구 시합에서 이겨서 메달을 받아왔어요. 저는 그 메달을 보고 너무 기뻐서 우리 아들 정말 대단해 라고 칭찬해줬죠. 큰딸은 학교에서 받은 상장을 가져와서 엄마, 아빠, 저 상 받았어요 라고 했어요. 남편과 저는 아이들의 성장을 보며 행복감을 느꼈어요. 우리 가족은 이렇게 서로를 응원하며 지냈어요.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어요. 남편과 저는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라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했어요. 그렇게 우리 가족은 서로에게 큰 힘이 되는 존재였죠. 며칠 전 작은 아들이 무척 다급한 얼굴로 저를 찾아왔어요. 그는 정장을 입고 있었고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어요. 엄마, 정말 죄송한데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사업이 잘 안 풀려서 자금이 더 필요해요. 작은 아들은 눈빛을 피하며 말했어요. 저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작은 아들의 말을 들었죠. 정말 마지막이에요. 이번만 도와주시면 사업을 꼭 성공시킬게요. 작은 아들은 계속해서 설득했어요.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아들을 믿기로 했어요. 아들이 고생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팠어요. 그렇게 돈을 빌려준 지 몇 달이 지났을 때 작은 아들은 지친 얼굴로 집에 돌아왔어요. 그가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피곤한 모습이 역력했어요. 작은 아들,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제가 물었어요. 그는 한숨을 쉬며 소파에 앉았어요. 엄마, 사업이 또 실패했어요. 이번에는 잘 될 줄 알았는데. 작은 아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저는 그의 말을 듣고 마음이 무너졌어요. 아들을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고민이 됐어요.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 포기하지 말고. 제가 작은 아들을 격려했어요. 하지만 작은 아들의 얼굴에는 여전히 어두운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어요. 시간이 지나도 작은 아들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는 다시 저를 찾아와 돈을 요청했어요. 저는 이미 많은 돈을 빌려줬지만 또 다시 작은 아들의 부탁을 들어주었죠. 이번에는 정말 마지막이에요. 이번엔 처음부터 더 완벽하게 준비했어요. 작은 아들은 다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점점 지쳐갔어요. 작은 아들의 반복되는 부탁에 제 재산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어요. 그것은 제 노후 자금이었죠. 제발 이번엔 성공하길 바란다. 제가 말했어요. 작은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돈을 받아갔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어요. 어느 날 작은 아들의 방을 청소하다가 책상 위에 무심코 올려진 도박 티켓들을 발견했어요. 저는 그 티켓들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죠. 그제야 작은 아들이 사업 자금을 빌린 것이 도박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티켓을 들고 손이 떨렸어요. 너 이리 좀 와봐. 이게 다 뭐니? 제가 작은 아들에게 물었을 때 그는 고개를 돌리며 말을 잇지 못했어요. 제 눈도 마주치지 못하는 그를 보며 사업은 처음부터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달았죠. 그의 방은 지저분하고 어수선했어요. 제 마음도 같이 심란해졌어요. 작은 아들은 엄마, 정말 미안해요. 이번만 도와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라고 변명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 순간 모든 신뢰가 무너져 내렸어요. 몇 주 뒤 작은 아들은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집에 들어왔어요. 밤늦게 돌아온 그의 모습은 정말 초라해 보였어요. 평소에 술도 잘 안 마시는 아들의 처음 보는 모습에 가슴이 아팠죠. 저는 집 앞에서 작은 아들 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 술까지 마시고. 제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물었어요. 작은 아들은 대답하지 않고 비틀거리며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엄마, 정말 미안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작은 아들이 술에 취해 중얼거렸어요. 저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참담했어요. 드라마에서는 이런 장면에서 상대방이 진심으로 뉘우쳤구나 하면서 여주인공과 사랑에 빠지기도 하던데 현실에서의 느낌은 전혀 달랐어요. 그저 도박으로 돈을 탕진하고 이제는 술에까지 빠진 작은 아들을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 후로도 작은 아들은 계속해서 돈을 요구했어요. 술에 취한 날이 많아 언제가 맨정신인지 알 수도 없을 지경이었죠. 저는 점점 더 지쳐갔어요. 최대한 주지 않으려 했지만 폭력성까지 뛰기 시작한 아들에게 한 푼 두 푼 뜯기다 보니 어느새 제 노후 자금은 녹아버렸어요. 은행에 가서 잔액을 확인했는데 통장에는 더 이상 남은 돈이 없었죠. 저는 통장을 들고 한참 동안 멍하니 있었어요. 이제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제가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그때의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평생 모은 재산이 모두 사라졌다는 사실에 가슴이 무너지는 듯했죠. 작은 아들은 그 후로도 계속해서 돈을 요구했지만 저는 더 이상 줄 돈이 없었어요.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어요. 작은 아들이 전하지 않는 한 우리의 상황은 나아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작은 아들과의 갈등이 점점 심해졌어요. 어느 날 작은 아들이 또다시 돈을 요구하며 집에 왔을 때였어요. 이번에는 정말 참을 수 없어서 이럴 거면 집에 들어오지 마 라고 말했죠. 작은 아들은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엄마, 왜 이렇게 냉정해요? 숨겨놓은 돈 있는 거 다 알아요. 아직 도와줄 수 있잖아요. 그는 화난 얼굴로 소리쳤어요. 저는 울음을 참으며 더 이상은 정말 못하겠어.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라고 했어요. 엄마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할 수 없어요. 나도 살아야 하니까요. 라면서 알 수 없는 말을 하며 작은 아들은 집을 나갔어요. 그 순간 저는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작은 아들이 이렇게까지 변할 줄은 몰랐어요. 작은 아들이 집을 나간 후 저는 혼자 남겨졌어요. 큰딸도 자주 찾아오지 않았고 저는 혼자 식사를 하며 외로움을 견뎌야 했어요. 저녁 식사를 혼자 하면서 빈 식탁이 너무 쓸쓸하게 느껴졌어요. 한 번은 큰딸에게 전화를 걸어 언제쯤 올 거니? 라고 물었어요. 큰딸은 바빠서 못 갈 것 같아요. 엄마라고 대답했어요. 저는 큰딸의 말에 눈물이 나더군요. 자식들이 멀어진 느낌이었어요. 그날 저녁 혼자 밥을 먹으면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도 없는 상황에서 자식들마저 외면하니 너무 힘들었어요. 외로움이 깊어질수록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결국 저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요. 그날은 정말 갑자기 모든 게 절망적이었던 것 같아요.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아서 무작정 집을 나와 길거리를 헤매기 시작했어요. 밤이 깊었고 도시는 차갑고 어두웠어요. 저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하며 걸었어요. 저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갈 곳도 없었어요. 그날 밤 저는 한참을 걸으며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문득 아들 생각이 났어요. 지금 내가 없어지면 아들의 비참한 결말이 뻔히 그려졌죠. 저는 죽더라도 아들의 버릇은 고쳐놓고 죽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맨 처음 이웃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저와 아들은 이 마을 토박이로 아들이 이웃집 부부의 말을 잘 따랐거든요. 저는 이웃집 문을 두드렸어요. 이웃 아주머니는 저의 절박한 표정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영순 씨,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요? 이웃 아주머니가 물었어요. 저는 눈물을 삼키며 작은 아들의 이야기를 꺼냈어요. 우리 작은 아들이 도박에 빠져서 모든 돈을 탕진했어요. 이제는 정말로 힘들어요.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간절하게 부탁했어요. 하지만 이웃 아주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미안해요. 하지만 그렇게까지 깊게 관여하고 싶지는 않아요. 라고 말했어요. 당연히 도와줄 거라 믿었는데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거였죠. 이런저런 노력들 끝에 작은 아들은 잠시 나아지는 듯 했지만 다시 도박에 빠지고 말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 앞에서는 안 하는 척 했을 뿐 처음부터 나아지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아들은 계속해서 도박장에서 돈을 잃었고 더욱 절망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그의 표정에는 깊은 좌절이 묻어났어요. 엄마, 이번엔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다 잃었어요. 작은 아들은 또 술에 취해 도박장에서 돌아와 울먹였어요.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도박을 그만두고 새로 시작해보자. 아르바이트라도 시작하는 게 어떠니? 제가 말했어요. 하지만 작은 아들은 이미 너무 깊이 빠져 있었어요. 그의 절망적인 얼굴을 보면서 저는 더 이상 어떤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우리의 갈등은 점점 깊어졌어요. 어느 날 저녁, 작은 아들과 또다시 큰 소리로 다투게 되었어요. 엄마, 왜 나를 믿어주지 않아요? 이번엔 정말 다를 거예요. 작은 아들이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저는 참을 수 없는 눈물이 흘렀어요. 제발 그만하자, 얘야. 내가 얼마나 우리 가족을 힘들게 했는지 알아? 제가 울면서 말했어요. 작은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동안 비상금으로 모아놨던 통장으로 버텨왔지만 이제 그마저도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그저 생활비로만 사용했는데도 통장에는 정말 얼마 남지 않았더군요. 지금 집도 유지할 수 없었어요. 지금 집의 보증금을 빼서 더 작은 방 한 칸을 구해야만 했죠. 그 와중에도 작은 아들이 또다시 돈을 요구했지만 이제는 듣는 척도 안 했어요. 주고 싶어도 줄 돈도 없었죠. 아들아, 이제 정말 줄 돈이 없단다. 이 통장을 좀 봐. 저는 작은 아들에게 말했어요. 작은 아들은 실망한 표정으로 엄마, 그동안 모아놓은 돈이 이것밖에 안 돼요? 라고 했어요. 저는 또 한 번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큰 소리를 칠까 하다가 결국 저는 고개를 저으며 돌아섰지요. 그렇게 저는 마지막 남은 돈을 들고 아들 몰래 방을 구해 나가기로 결심했어요. 남은 돈으로 작은 방을 구하기 위해 여러 곳을 알아봤어요. 결국 저는 어느 작은 방의 주인과 만났어요. 방 주인은 나이 지긋한 할아버지였어요. 저는 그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방을 빌리고 싶다고 말했죠. 아주머니, 이 방은 작고 낡았지만 조용하고 안전해요. 여기서 지내시면 될 거예요. 방 주인이 말했어요. 저는 방 안을 둘러보며 여기면 충분해요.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그렇게 저는 작은 방을 빌리고 남은 돈으로 필요한 것들을 사서 방을 정리했어요. 방은 작고 낡았지만 그래도 혼자 지내기에 나쁘지 않았어요. 이제는 여기서 새로운 시작을 해야 했어요. 작은 방에서 지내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창밖을 보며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곤 했죠. 작은 아들과의 갈등, 재산을 잃은 일들, 그리고 이제 혼자 남겨진 저의 모습을 생각했어요. 이제부터는 내 삶을 살아야 해. 스스로 다짐했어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작은 방을 청소하고 간단한 식사를 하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때로는 작은 아들의 소식을 기다리기도 했지만 그는 더 이상 연락조차 없었어요. 작은 방에서의 생활은 외롭지만 그래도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조금씩 편해졌어요. 이제는 더 이상 작은 아들에게 매여 살지 않고 제 삶을 살아가기로 했어요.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다시 한번 힘을 내기로 결심했어요. 작은 방에서의 생활은 외로움과의 싸움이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집을 정리하는 일이 일상이 되었죠. 작은 식탁에는 늘 혼자 먹을 수 있는 양의 음식만 놓였어요. 방 안은 조용하고 적막했어요. 아침 식사 시간에 가끔 큰딸에게 전화하곤 했어요. 큰딸, 잘 지내고 있니?
언제쯤 올 거니? 물어보면 큰딸은 늘 바쁘다며 미안하다는 말을 남겼어요. 저는 그런 전화를 받을 때마다 쓸쓸한 마음을 억누르며 그래, 나중에 보자라고 말했어요. 혼자서 밥을 먹으며 창밖을 바라보면 과거에 행복했던 시간들이 떠오르곤 했어요. 아이들이 뛰놀던 모습, 가족이 함께 웃던 시간들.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과거의 일이 되어버렸죠. 어느 날 큰딸이 물었어요. 엄마, 동생이 엄마에게 사과를 하고 싶대요. 주소를 알려줘도 괜찮겠어요? 라고 말이죠. 저는 순간 고민했어요. 그렇지만 하늘이 맺어준 혈연을 계속 외면할 수도 없다고 생각했죠. 저는 그러라고 답했고 다음 날 작은 아들이 오랜만에 저를 찾아왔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의 얼굴에는 미안함이 가득했어요. 작은 아들은 저를 보며 엄마, 정말 미안해요. 이제야 정신 차려서 라며 눈물을 흘렸어요. 저는 작은 아들을 꼭 안아주며 괜찮아. 너도 많이 힘들었지? 라고 말했어요. 작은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정말 미안해요. 엄마, 이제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 라고 했어요. 그 순간 저는 작은 아들이 돌아와 준 것만으로도 감사했어요. 우리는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며 다시 가족의 따뜻함을 느꼈어요. 작은 아들이 돌아와 준 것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작은 방에서 작은 아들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작은 아들이 돌아온 후 우리는 다시 가족의 일상을 되찾으려고 노력했어요. 작은 식탁에 둘이 앉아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은 저에게 큰 행복이었어요. 엄마, 이제부터는 제가 열심히 일해서 다시 시작할게요. 더 이상 실망시키지 않을게요. 작은 아들이 말했어요. 저는 그의 결심을 듣고 그래, 우리 함께 힘내자라고 대답했어요. 현재 저는 작은 방에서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책을 읽는 것이 제 일상의 시작입니다. 작은 방 안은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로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을 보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이제는 익숙해졌어요. 아들은 택배 일을 시작해 나름대로 안정적인 수익을 벌어들여 먹고 살고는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저는 작은 아들이 선물해준 책을 읽고 있었어요. 책을 읽으며 저는 과거의 아픔을 조금씩 잊고 현재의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는 나를 위해 살자라고 다짐하며 새로운 삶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이렇게 작은 방에서의 생활은 비록 외롭지만 더 이상 아픔과 갈등이 없는 평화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작은 아들이 가끔씩 찾아와 안부를 묻고 함께 식사를 하며 시간을 보내기도 해요. 그런 순간들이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도 저는 작은 책상에 앉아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 글을 쓰는 이유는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어서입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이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글을 쓰는 시간은 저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기록하면서도 앞으로의 희망을 찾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저의 이야기를 통해 작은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창밖을 보며 생각에 잠깁니다. 맑은 하늘을 보며 이제는 저도 평온한 마음으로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에게 이 글을 통해 작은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려운 시간이 찾아와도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잃지 마세요. 부디 여러분은 저보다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렇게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하며 이 글을 마칩니다. 사연 잘 들으셨나요? 정말 가슴 아픈 사연이었네요. 저는 아들을 두고 독립하는 결단을 내려 아들을 정신 차리게 만든 사연자분의 선택에 깊은 응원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힘든 시간을 보내셨지만 앞으로는 더 나은 날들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도 할머니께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